자율주행 레벨4 실현을 위한 도전은 계속되고 있는데요. 대학의 연구개발을 지원하고 인력을 양성하기 위한 대학생 자율주행 경진대회가 올해로 7회째를 맞았습니다. 그 시작을 알리는 발대식에 이지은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형형색색의 옷을 입은 대학생들이 팀별 기술력이 담긴 차량 앞에 모여 사진을 찍습니다. 차량을 전달받은 각 팀은 차량을 둘러보고 시승해 우승을 향한 구호를 외쳐봅니다.
파이팅!
오는 10월에 열리는 2024 대학생 자율주행 경진대회. 그 시작을 알리는 발대식이 최근 대구에 있는 지능형자동차부품진흥원에서 진행됐습니다. 현재 2단계 수준의 자율주행 기술이 상용화되면서 앞으로 3, 4단계 이상의 기술력이 필요한 상황. 특히 장거리 운전이나 특수한 목적의 경우 24시간 안전한 자율주행을 위해서는 이에 맞는 기술 개발이 요구됩니다. 이에 다양한 미션들로 진행되고 있는 대학생 자율주행 경진대회에서 대학별 팀들은 매회 역량을 뽐내고 있습니다. 올해는 레이싱 방식으로 여러 대의 자율주행 차량이 동시에 주행해 정해진 시간 동안 가장 먼 거리를 주행한 팀이 우승하게 됩니다. 대회에 참가한 학생들은 우승을 향한 주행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율주행이 문제가 생겼을 때 스스로 대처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좀 구축을 하려고 하고 있고요. Embedded board를 좀 활용해서 그런 시스템을 도입을 해서 좀 안정적인 자율주행이 지속 가능하도록 대처를 하려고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저희가 항상 사용하는 문구가 있는데요. 첫 번째도 안전, 두 번째도 안전, 그리고 세 번째는 우승이다. 약간 이런 말이 있는데 이제 저희도 2시간 동안 안정적인 주행을 위해서 좀 강인한 이런 알고리즘들을 설계하는 게 좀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학생들은 우승이라는 결과 외에도 대회 참가 이후로 과정을 통한 성장과 실차 경험 등 역량을 키워나갈 수 있는 점을 꼽았습니다. 자율주행 레이싱에 도전하기 위해 이번 대회에 처음으로 참가한 팀 역시 실전 경험을 통한 학습의 기회가 확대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다양한 학교에서 또 다양한 학생들이 경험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자리를 만들어주는 게 좋겠다고 생각을 하고, 사실 결과와 상관없이 이런 과정 속에서 하나하나 참여를 하더라도 배우는 게 많아서 좀 그런 게 좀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한편 이날 진행된 간담회에서는 산학연이 모여 자율주행 관련 제도와 정책 등에 대해 논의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산업통상자원부는 기술개발 아이디어 공모 등 자율주행차 인재 양성을 위한 지원 계획을 약속했습니다.
대구라든지 또 이제 광주라든지 이런 데를 또 자동차 특화단지로도 지정을 하고 또 테스트할 수 있는 인증 기구라든지 기반 구축 사업들 이런 것도 지금 지원하면서 같이 기업에서 필요한 인력들이 양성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대학생 자율주행 경진대회는 오는 7월 예선대회를 거쳐 본선대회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채널i 산업뉴스 이지은입니다.